공방은 되게 특이하네. 프리저그를 고르네. 야, 그냥 너네 이거 선포해라. 내가 볼 때는 게이트 가면 죽을 것 같아. 이게 약간 공방 프리저그들은 구- 올 구드로 난다고. 그래서 좀 안전하게 곡선에서로 해가지고. 아, 슬라형 니하이. 아니, 근데 좀 게임을 좀 하다가 나가지 좀 마봐, 좀. 아니, 이긴, 이긴 경기를 자꾸 왜 나가는 거야. 아니, 게임 볼 줄을 몰라서 그래. 아니, 게임이 우리가 이긴 건데, 나가네, 자꾸. 네. 그 공방 늑대하다 특징이 꼭 싸워. 그만 좀 싸워. 지금, 지금 세 판 하고 있는데 세 판 다 안 싸우는 적이 없네. 아, 죄송합니다. 예. 너나 잘하라고. 음, 거게 맞지. 어, 지금 나도 위험해 죽겠다. 상대 프리저그라. 맞는 말이야. 음.
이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막는 게 좋아. 쓰리저그일 때. 구드론 하면 너무 가난하고, 이러면 수혜처리 빨라서 나 금방 부유해지거든. 가스 안 먹어도 돼. 가스 먹어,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살아, 살아만 있어도 유리해서, 경기가. 어, 살모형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십이 풀 하면은 딱 상대 링이 도착할 때 sunken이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. 두 개 할 수 있긴 한데 조금 위험해.
에스엠에스 감수님 별풍선 백십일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좀 안전하게 이렇게 해야 돼.
사랑해요 수아리 둘러.
아, 또 살모 형님 면목의 선물 감사합니다. 살모 형님 그 뭐야 그거 리액션 고맙디. 그거 보고 소름 돋았습니다. 아니 어떻게 고맙디를 하고 있지? 그리고 더 소름 돋았던 거는 백구 개 받으셨을 때, 예, 멍멍멍 짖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예. 아니, 거기까지는 이해를 했는데, 저글링은 한 부대 유지. 아, 모니터링을 했다기보다는 이제 방송하고 유튜브 작업하면서 할 게 없으니까. 어. 아, 구발하고 링 돌리는 거는, 어, 괜찮긴 한데, 게임이 좀 시시해져요. 우리 편 나오기 전에 이미 게임이 이겨져 있기 때문에. 공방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방 아니어도 이렇게 하는 게 괜찮아. 왜냐하면 상대가 쓰리저그인데 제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lair까지 가고 있잖아, 지금. 경기가 유, 유리하지. 자연스럽게.
그냥 유리하다기보다는 구드론 하면은 hatchery가 한 개밖에 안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하는 이 빌드는 수- 상대가 쓰리저그인데도 불구하고 two hatchery가 되잖아. 그래서 드론도 많고 부유하잖아, 후반에. 그러니까 후반에 좋지. 그러니까 구드론 하면은 hatchery 한 개에 sunken 한 네 개 박아야 되거든요. 저글링도 돌려서 다 소모했잖아. 그러면은 내가 너무 가난하고 하니까. 근데 지금은 엄청 부유하잖아. 쓰리저그인데도. 방어할 거 다 하고. 아, 맞아. 살모형 그 새로 오픈하신 거 가게는 잘 되고 있나요? 요즘 살짝 아이엠, 아이엠에프였는데 뭐 이제 월초 되면 또 다시 잘 되겠죠. 원래 다 인생이 그런 거 아닙니까, 형님? 어떻게 뭐 항상 잘 됩니까, 예. 그러네. 종로 맥가 약간 맥주집 같은 거 아니에요? 가맹점? 그러니까 약간 길자사롱 이런 비슷한 느낌 아닌가? 노가리 이런 거 팔고. 아, 본 적은 있어요, 롯데에서. 어? 종로백가 가봤는데? 종로백가 저저번 주에 갔었는데? 친구들하고. 삼 주 전인가? 롯데백화점에 있던데?
봐봐, 여러분, 이렇게 하면은 원래는 느낌이 뭐냐면은 상대가 쓰리 저그면은 저프테 저그는 원래 그냥 살아있는 게 목적이잖아. 근데 이러면은 내가 약간 메인이 되는? 너무 부유해가지고. 그러니까 이 빌드 자체가 너무 부유해서 상대가 쓰리 저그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이제 그러니까 내가 사, 내가 살아만 있어도 우리가 좋은데 약간 내가 메인까지 되는, 그러니까 내가 살아만 있어도 좋은 경기인데. 종로 메카 가본 적 있는 것 같은데? 그 체인점 아니에요, 근데? 가스는 한 타이밍 맞고 상대가 이제 쓰리 저그가 쳐들어오거든요? 올 구드론 해가지고. 어, 원래 좀 더 잘하는 팀은 sunken 러쉬까지 와. 그래서 sunken은 여기다가도 하나 지은 거예요. 좀 더 잘하는 애들은 이제 sunken 러쉬까지 온다. 우리 편들은 죽을 수가 없죠. 십이 십이에서 선포를 했는데 죽을 수가 없는 빌드지. 상대가 쓰리저그 초이스 했잖아. 아니 다른 자리에서 할 거면은 이제 타를 안 가고 링을, 링을 해야지, 링을. 지금은 이제 자리가 좋아서 한타 맞고 그걸 한 거고 타를 간 거고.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살모 형이 잘 되길 기원하겠습니다, 형님. 또 이게 살모 형이 약간 아프리카에서는 이미지가 좀 그렇지만 약간 실제로 보면 굉장히 좋은 사람. 어, 뭐야, 씨발.
아니, 뭐야. 이레데이스를 나한테 뿌렸어. 아니, 이레데이스를 나, <laughs> 나한테 왜 뿌려? 그치, 나랑 살모 형이랑 가면은 괜찮지, 그런 데는. 왜냐면 다른 형님들은 이제 워낙 눈이 낮으셔서, 어, 약간 이제 솔직히 돈 버리고 오는 느낌이야. 그런 데 가시면은. 아, 뭐 실수죠. 아, 딱, 딱, 살모 형님, 뻔히 형님 얘기하니까 뻔히 형 오네. 예, 뻔히 형 얘기하고 있었거든. 양반은 못 되시네요, 형님. 어떻게 딱 본인 얘기하시니까 딱 오시네. 소름이네. 그래서 뻔히 형은 그냥, 그냥 나이 어리면 다 여자예요. 예. 약간 딱 쓰리저그를 알고 하면은, 아니, 근데 제가 그날 형님들 데리러 갔는데, 솔직히 좀 심각하긴 하셨습니다. 예. 솔직히 말하면은 돈을 받아야 돼.